그날 밤 남작은 여러 비통한 꿈을 꾸었다. 그리고 그의 손님인 전사들도 마녀, 악마, 커다란 송장벌레가 그림자와 형상으로 나타나는 악몽에 오랫동안 시달려 했다. 키치. 러브크래프트의 아웃사이더는 어느 무한히 오래된 성에서 시작합니다. 성은 캄캄한 복도로 가득 차 있었고 천장이 높아 쳐다보면 거미줄과 그림자만 보였습니다. 또한 성에는 햇볕도 비치지 않았습니다. 괴이할 정도로 높이 뻗은 나무들이 성 주위를 둘러싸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이 성에는 오직 주인공 한 명만 삽니다. 편의상 그를 아도리라고 부릅시다. 아도리는 자신이 누구인지, 어디서 태어났는지, 이 성에서 얼마나 오래 살았는지도 모릅니다. 아마 오래 살았을 것인데 정확한 기간은 알 수 없습니다. 그늘진 고독 속에서 아도리는 죽을 때 죽더라도 한 번만이라도 햇빛을 보고 죽고 싶다는 강렬한 갈망에 시달립니다. 성에는 탑이 하나 있었습니다. 성을 둘러싼 검은 숲 위로 솟구친 유일한 탑입니다. 아도리는 빛에 대한 갈망을 이기지 못하고 설령 탑을 오르다 추락할지라도 탑을 오르길 결심합니다. 탑은 끔찍히도 높았습니다. 아도리는 이 절망적인 탑을 끝없이 올랐습니다. 그러다 마침내 아도리의 머리에 무언가가 닿습니다. 지붕에 도달한 것입니다. 아도리는 뚜껑을 열고 올라갑니다. 드디어 성의 꼭대기에 도착했다고 생각한 아도리는 문을 넘어 맹렬히 뛰어갑니다. 바로 그때 달이 나타납니다. 악마적인 충격이 아도리를 덮칩니다. 아도리 눈앞에는 까마득히 높은 고지 대신 그저 단단한 평지가 펼쳐져 있었기 때문입니다. 아도리는 반쯤 넋이 나간 채 비틀비틀 걸어나갑니다. 아도리는 충격 속에서도 여전히 미친 듯이 빛을 갈망하고 있었습니다. 아도리는 자신이 누군지도 어디에 와 있는지도 몰랐지만 빛을 보고야 말겠다는 갈망은 더욱 커졌습니다. 두 시간쯤 지나 아도리는 어느 캐캐 묵은 성 하나에 도착합니다. 열린 창문들에서 빛이 눈부시게 쏟아지고 있었고 흥겨운 파티가 내는 쾌활한 소리가 흘러나오고 있었습니다. 아도리는 창문 안을 들여다봅니다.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즐거워 보였고 서로 밝게 이야기를 나누고 있었습니다. 아도리는 희망에 차 창문을 넘어 환하게 빛나는 방으로 들어갑니다.
아도리가 방에 발을 들여놓는 순간 그곳에 모인 사람들에게 극도로 혐오스러운 공포가 엄습해 모든 얼굴에서 경악으로 뒤틀린 표정이 피어올랐고 거의 모든 목청에서 가장 끔찍한 비명이 토해져 나옵니다. 사방에서 탈주가 시작됩니다. 충격적인 광란이었습니다. 아도리는 환하게 빛나는 방에 홀로 서서 멍하니 그들이 사라지는 걸 지켜보고 있었습니다. 이때 아도리는 무언가 인기척을 느낍니다. 아도리는 두려움에 떨며 인기척이 난 쪽으로 다가갑니다. 그리고 아도리는 비명을 지릅니다. 상상할 수도 형언할 수도 입에 담을 수도 없는 흉측한 괴물이 눈에 보였기 때문입니다. 아도리는 참혹하고 공포스러운 형체가 음산하게 자신을 쳐다보는 것을 보았습니다. 아도리는 도망치려 했지만 발걸음이 떨어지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몸의 균형이 흐트러져 앞으로 몇 발짝 더 가까이 가게 됩니다. 아도리는 그 괴물을 내쫓으려 손을 휘저었습니다. 그때 아도리의 손가락이 그 괴물의 앞발에 닿습니다. 그 순간 아도리는 모든 것을 깨닫습니다. 그리고 기억해냅니다. 그 무서운 성과 자신에 대한 기억들을, 그리고 자기 앞에 선 괴물의 정체를. 아도리는 성에서 빠져나와 달빛을 받으며 빠르고 조용히 내달립니다. 그리고는 지하 묘지들로 향합니다. 아도리는 깨달았기 때문입니다. 빛과 명랑함은 자신을 위한 것이 아님을. 아도리는 줄곧 알고 있었습니다. 그의 손가락이 그 괴물에 닿았던 순간부터, 즉 거울에 비친 자신의 모습에 닿았을 때부터.